다른 사람의 허물을 찾아내어 비난하기보다 자신의 행위를 깊이 반성하고 성찰하는 데 힘쓰십시오. 자신의 내면을 이토록 깊이 이해하게 되면 모든 근심과 걱정은 자연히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화를 내는 순간 그동안 쌓았던 모든 공덕이 무너져 내립니다. 탐욕이 마음속에 피어나면 그것은 공덕으로 나아가는 길을 가로막습니다. 분노와 탐욕을 완전히 놓아버리십시오. 그리하면 모든 번뇌의 굴레에서 벗어나 진정한 해탈을 얻을 수 있습니다. 물질적인 것과 관념적인 모든 것에 대한 집착을 버리고 모든 법이 본래 텅 비어 있음을 깨달아야 합니다. 애욕은 태어남과 죽음의 근원이며 세상의 모든 고통을 불러일으키는 씨앗입니다. 애욕의 끈을 끊어낼 때 비로소 해탈을 얻고 고통으로부터 완전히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은 마치 나무 사이를 쉴 새 없이 오가는 원숭이와 같습니다. 한순간도 가만히 있지 못하고 이리저리 흔들립니다. 그러므로 항상 마음을 안정시키고 그 마음을 다스리는 연습을 게을리하지 않아야 합니다. 이미 지나간 과거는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다. 아직 오지 않은 미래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니 오직 현재를 깊이 관찰하십시오. 흔들리지 않는 마음으로, 동요하지 않는 자세로 오직 오늘 해야 할 일에 최선을 다하십시오. 우리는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존재하게 됩니다. 모든 것은 생각에서 시작됩니다. 우리의 생각에 따라 세상이 만들어지고 우리의 삶이 형성됩니다. 긍정적이고 지혜로운 생각을 하십시오. 만남이 있으면 반드시 헤어짐이 따르는 것. 이것이 바로 인생이 정해놓은 변치 않는 운명입니다. 모든 것은 인연 따라 만나고 흩어지니 집착하는 마음을 내려놓으십시오. 오늘의 우리는 과거에 우리가 했던 생각들의 결과입니다. 마음은 모든 것의 근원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생각하는 그대로의 사람이 됩니다. 어떤 마음을 먹느냐에 따라 우리의 존재가 결정됩니다. 복은 사치하지 않고 검소하게 생활하는 데서 생겨납니다. 덕은 자신을 낮추고 남을 존중하는 겸양의 자세에서 쌓입니다. 지혜는 시끄러운 세상 속에서도 고요히 앉아 깊이 생각하는 데서 비롯됩니다. 근심은 애욕에 대한 집착에서 생겨나고 재앙은 끝없는 무력에서 비롯됩니다. 허물은 가볍고 경솔한 행동에서 생기고 죄는 순간에 화를 참지 못하는 데서 저질러집니다. 게으름은 깨달음으로 가는 가장 큰 장애물입니다. 마땅히 해야 할 선한 일들을 미루지 말고 지금 바로 실천하십시오. 이치에 따라 바르게 행하는 사람은 이 세상에서도 그리고 다음 세상에서도 진정한 안락을 얻게 될 것입니다. 아무리 귀하고 값비싼 재물이라 할지라도 어리석은 사람이 그것을 지니면 제대로 써보거나 남에게 베풀지 못합니다.
오직 그것을 모으고 지키느라 걱정만 하다가 결국 임종과 함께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맙니다. 진리를 따르되 특정 개인에게 의지하지 마십시오. 가르침의 본질적인 뜻에 의지하되 겉으로 드러난 말이나 형식에 얽매이지 마십시오. 세상을 꿰뚫어보는 지혜에 의지하되 단편적인 지식에만 매달리지 마십시오. 사람들은 이간질하는 말을 두려워합니다. 말이 너무 많으면 결국 오해가 생기고 남을 서로 멀어지게 만드는 이간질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말을 아끼고 신중하게 하십시오. 사람이 세상에서 탐욕과 방종을 즐기면 5가지를 잃게 됩니다. 방탕한 생활로 재산이 줄어들고 몸과 마음을 해쳐 도를 잃게 되며 사람들이 공경하지 않아 외롭게 되고 추한 이름과 나쁜 소문에 시달리며 죽은 뒤에는 괴로운 세상에 떨어지게 됩니다. 거짓말을 하면 진실된 마음에서 나오는 공덕을 모두 잃게 됩니다. 거짓말을 하는 사람의 입안에는 마치 독사가 자리 잡고 칼날이 서 있으며 뜨거운 불꽃이 타오르는 것과 같습니다. 그만큼 해로운 행위입니다. 실패를 경험한 사람이 다시 일어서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는 마음속의 교만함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성공을 이룬 사람이 그 성공을 오래도록 유지하지 못하는 이유 또한 교만한 마음 때문입니다. 항상 겸손함을 잃지 마십시오. 우리의 인생을 가로막는 두 가지 큰 장애물이 있습니다. 하나는 시작한 일을 끝까지 마무리하지 않는 것이요. 다른 하나는 마땅히 시작해야 할 일을 아예 시작조차 하지 않는 것입니다. 용기를 내어 시작하고 인내심을 가지고 끝을 맺으십시오. 어떤 행동을 하든 변하지 않고 닥쳐오는 정해진 운명이란 없습니다. 그러나 아무런 행동도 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정해진 대로 닥쳐오는 운명이 존재합니다. 스스로의 의지로 삶을 개척하십시오. 쇠에서 생긴 녹이 점차 그 쇠를 갉아먹듯이 옳지 못한 마음과 생각은 인간 자신에게서 생겨나지만 결국 그 인간의 삶을 좀먹고 파괴하게 됩니다. 마음을 잘 다스리십시오. 불안하고 힘들었던 마음이 부처님의 말씀을 통해 차분해지고 평온을 찾습니다. 삶의 깊은 지혜를 구하다 보면 내면의 흔들림이 잦아들고 고요함이 찾아옵니다. 이 말씀들은 마음의 고요함을 찾고 일상 속에서 내면의 평화를 꾸준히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을 줄 것입니다. 복잡한 생각들을 잠시 내려놓고 오직 말씀에 집중해 보세요. 스스로에 대한 믿음과 진리에 대한 부처님의 가르침이 이 말씀들 속에 담겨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각자의 삶에서 진정한 행복과 만족을 찾는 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말씀들은 평화와 고요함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바쁜 일상 속에서 쌓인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마음을 이완시키는 데 도움이 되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부처님의 명언들은 우리 자신을 깊이 성찰하고 내면의 평화를 발견할 수 있는 귀한 기회를 제공합니다. 각 명언을 통해 현대 생활 속에서 어떻게 부처님의 가르침을 적용하고 실천할 수 있을지 탐구해 보십시오. 과거에 얽매이지 말고 미래를 염려하지 마십시오. 오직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고 현재의 삶을 충실히 살아가십시오. 진정한 행복은 바로 지금 여기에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것은 변합니다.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 이 무상함을 깨달을 때 우리는 집착에서 벗어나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자신을 등불 삼아 나아가십시오. 다른 누구에게도 의지하지 말고 오직 자신의 내면에 있는 진리의 빛을 따라 걸어가십시오. 미움은 미움으로 사라지지 않습니다. 오직 사랑과 자비만이 미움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영원한 진리입니다. 건강은 가장 큰 재산이며 만족하는 마음은 가장 큰 보물입니다. 믿음은 가장 좋은 친구입니다. 어리석은 사람은 자신의 허물을 보지 못하고 남의 허물만 봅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남의 허물을 보기 전에 자신의 허물을 먼저 살핍니다. 말은 마음의 표현입니다. 부드럽고 친절한 말은 듣는 이의 마음을 편안하게 하고 말하는 이의 마음도 맑게 합니다. 베푸는 삶은 가장 행복한 삶입니다. 가진 것이 적더라도 기꺼이 나누는 마음이 중요합니다. 깨달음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바로 지금 여기에서 자신의 마음을 관찰하는 것으로부터 시작됩니다. 모든 고통은 집착에서 비롯됩니다. 집착을 놓아버릴 때 고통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습니다. 자신을 사랑하십시오. 그리고 그 사랑으로 다른 존재들을 대하십시오. 고요함 속에서 진리를 발견하십시오. 시끄러운 세상의 소음에서 벗어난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이십시오. 인내는 가장 강력한 수행입니다. 어려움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마음을 기르십시오. 모든 존재는 연결되어 있습니다. 나만이 아닌 모두의 행복을 위해 노력하십시오. 지금 이 순간에 감사하십시오. 가진 것에 만족하고 작은 것에서도 행복을 찾으십시오.